구약성경 역대하 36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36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9절하고 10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9절하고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우리 어제 말씀을 통해서 그 요시야 임금의 삶의 결말, 좀 이렇게 정말 한 500년 동안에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역사를 세웠던 그런 임금이었었는데 그의 죽음은 너무나 허망하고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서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인데 그걸 하나님의 뜻인 줄 모르고 나갔다가 이런 변을 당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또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여쭙고 그 뜻을 쫓아 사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지만 그 기도하고 기다리는 시간도, 기다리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 또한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앞에 두고 뭔가 급하게 막 이렇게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믿음, 그것도 역시 우리에게 필요한 훈련의 과정이고 한 부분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같이 배웁니다. 요시야가 죽고 난 뒤에 1절에 보니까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그랬습니다. 요시야를 이어 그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이제 이어서 유다의 17번째 왕이 됩니다. 이제 요아스를 끝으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유다의 마지막 이제 왕조가 지금 시작이 되고 이제 마지막 <coughs> 시대를 지금 우리가 같이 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여호아하스가 이제 왕이 됐는데 역대상 3장 15절에 보면 요시야의 아들이 4명이 기록이 되거든요. 첫째 아들은 요하난, 둘째 아들은 여호야김, 셋째 아들은 시드기야, 넷째 아들이 살룸인데, 이 살룸이 바로 이 여호아하스를 가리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장남 아니면 차남 이렇게 왕이 되는데, 네 번째 아들, 막내 아들이 여호아하스가 왕이 됐습니다. 근데 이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가 23살이다. 이렇게 이제 2절에 보니까 기록하고 있고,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23살의 왕이 돼서 석 달 만에 이제 그의 어떻게 보면 임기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아마 백성들이 요시야를 이어서 여호아하스 그 막내였던 아들을 왕으로 이렇게 세우게 된 것은 아마 그들 나름대로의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아버지 요시야를 따라서 이 여호아하스가 그래도 그 네 명의 아들들 중에 제일 그래도 정치를 잘할 것 같고 또 바르게 할 것 같으니까 아마 세웠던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뭐 어떤 이유에서는지 모르겠지만 이 여호아하스의 그 임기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3절에 보니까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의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그랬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이제 유다의 마지막 시대이니까 벌써 요시야도 그 애굽과 아수르와의 그 전쟁, 그 가운데에서 일어났던 그런 가운데 이제 죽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가 열방의 계속 간섭과 또는 침략과 아니 그런 위협 속에 있는 시대입니다. 이 유다가. 그러니까 애굽의 왕이 올라와서 유다 임금의 왕위를 폐하게 된 것이죠. 폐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보면 지금 여기서 여호아하스가 왜 석 달밖에 안 했나? 그런 이렇게 의구심이 갈 수가 있는데, 열왕기하 23장 32절 33절에 보면 여기에 보니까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아하스도 백성들의 기대나 아니면 독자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그도 역시 악한 길에 서는 임금이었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일 수밖에 없다 하는 생각이 들지요. 왜냐하면 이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 23살이었다면 그 아버지 요시야가 이제 몇 살 때 그 얻은 아들이냐면 16살 때 얻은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요시야가 왕이 되고 8년 만에 하나님을 찾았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여호아하스가 태어날 때는 언제냐면 이 요시야 임금이 8살 때 왕이 돼서 8년 동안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어떻게 내가 좋은 왕이 되어야 될까 고민하고 있다가 16살 때, 아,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찾고 이제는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렇게 결단하고 그 시대에 얻었던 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기대가 바로 그런 거였을 거예요. 그런데 여호아하스는 아버지를 쫓지 않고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애굽 왕 느고가 쳐들어와가지고 그의 왕위를 폐하고 그로 말미암아 더 이렇게 조공을 바치도록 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 보니까 은 100달란트 그리고 금 한 달란트를 이렇게 조공으로 바칩니다. 은 100달란트는 은 3,400kg예요. 3.4톤입니다. 그리고 금 한 달란트가 34kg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난 양의 조공을 지금 바치게 되는 것이죠. 여기 보니까 또 4절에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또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그랬습니다. 지금 여호아하스를 이어서 왕으로 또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가고 그의 형제 중에 엘리야김을 왕으로 세워요. 엘리야김은 요시야의 두 번째 아들입니다. 근데 엘리야김을 세워놓고서는 그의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꿔버려요. 근데 이 엘리야김이나 여호야김이나 이게 뜻이 많이 다른 뜻이 아니에요. 정반대의 뜻이 아니에요. 엘리야김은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그런 뜻이고, 여호야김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엘리야김은 하나님이 세우신다. 여호야김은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서도 뭐 그렇게 큰 뜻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나라의 왕의 이름을 바꾼다, 자기들 마음대로 바꾼다는 것은 그만큼 애굽의 횡포, 또 그 애굽의 영향력이 얼마나 이 유다에 지금 끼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기들 마음대로 세우고 자기들 마음대로 그 이름을 바꿨어요. 그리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포로로 잡아갑니다. 5절에 보니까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이게 지금 애굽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니까 당연히 이게 소신이 있는 정치를 할 수가 없지요. 당연히 없지요. 또 자기 형제는, 자기 동생은 지금 애굽으로 포로로 잡혀가 있고. 근데 결국 이제 여호아하스는 애굽에서 이제 죽게 되는데요.
이 여호야김 왕의 그 횡포, 그 악한 모습은 예레미야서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선지자를 죽이기까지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두루마리, 예레미야를 통해서 기록하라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도 불살라 버립니다. 그런 정도로 악한 왕이었어요. 또 6절 7절에 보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그랬습니다. 여호야김 왕은 애굽이 세웠는데 이제 다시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이 여호야김을 폐위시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때 나라의 정세가 지금 애굽과 이 바벨론 이 사이에 끼어 있는 그 유다의 연약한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포로로 잡혀가고 또 여호야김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고, 뿐만 아니라 그때 여호와의 전 기구들, 성전에 있던 모든 기구들을 다 가지고 바벨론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김도 결국에는 자기의 어떤 뜻으로 아니면 유다의 뜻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결국 이렇게 쇠퇴해져 가는 유다의 마지막 그 임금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결국 열방에 의해서 움직이게 돼요. 8절에 보니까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야김을 통해서 이제 이어졌던 그 왕의 명맥이 그의 아들 여호야긴에게 이어집니다. 아마 여기도 바벨론 왕의 영향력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여호야긴이 9절에 보니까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8세, 8세, 8살이었어요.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 여호야긴도 8살 때 왕이 돼가지고 100일 동안 다스리는데 그 짧은 100일이었지만 성경이 보는 것은 그도 악을 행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점점점 소망이 없어져 가는 것 같아요. 소망이 없어져요. 우리 인생의 소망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렇게 물질적으로 뭐가 잘 되고 우리가 계획하는 일들이 다 잘 되고 그것이 흥하고 부흥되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거. 예, 유다 임금들의 역사를 통해서 선한 임금, 악한 임금, 이게 나누어지는 기준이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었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는다고 하는 것처럼 역시 마찬가지로 이 유다의 마지막 임금들의 역사를 보면 소망이 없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 살고, 그러다 보니까 열방의 공격들이 들어오고 열방에 의해서 나라가 갈기갈기 찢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이스라엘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이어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강한 민족, 가장 복받은 민족이 되는 건데, 그거를 다 상실해버리는 것이죠. 점점 점점 그것을 잃어버려 가고 있는 겁니다. 10절에 보니까 그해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이 여호야긴도 바벨론으로 잡아갑니다. 그런데 여기 열왕기하 24장에 보면 이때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모든 백성, 모든 지도자, 모든 용사 1만 명, 모든 장인, 대장장이를 다 끌어가가지고 결국에 이 예루살렘에 남은 사람들은 비천한 자 외에는 남은 자가 없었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그 나라가 회복될 만한 그런 요소들이 하나도 없는 거죠. 장인과 대장장이, 전쟁에 필요한 무기들을 만드는 사람들 아니에요? 성을 이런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다 데려갔어요. 그리고 비천한 자 외에는 남아있는 사람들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 그냥 모양만 있고 그 알맹이는 다 뽑아간 거예요. 다 뽑아갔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마지막 그 왕을 세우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숙부 시드기야를, 여호야긴의 숙부, 그러니까 요시야의 둘째 아들이었어요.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둘째 아들이 여호야김이었고 그의 아들이 여호야긴이 되었고, 그 다음에 셋째 아들 시드기야가 이제 왕이 됐습니다. 넷째 아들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포로로 잡혀갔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마지막 시대에 요시야 그 네 아들의 시대를 끝으로 이제 유다의 마지막이 이제 그 마지막의 역사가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이 또한 왕을 세우고 또 나라의 정치를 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열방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뜻대로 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납니까? 결국에는 다른 것이 아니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또 여러분의 사업장, 사역, 이 모든 것들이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되냐? 오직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로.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문제, 우리 앞에 있는 장벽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책임져 주시고 이루어가 주십시오. 하나님께 구하는 방법 이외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다른 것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삶 가운데서 내 의지와 내 뜻대로 이렇게 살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까? 내가 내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장할 수 없고, 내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뭐 작은 일이라면 모르는데 이건 지금 유다는 나라 전체의 일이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뜻대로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자리에서 기도해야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해야죠. 이 문제의 주인은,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내 뜻과 내 의지대로 나를 주장할 수 없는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돈이 있다고 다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인생을 살다 보니까. 때로는 무엇이든지 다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또 없어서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 그렇다면 있어서 안 되고 또 없어도 안 되고 그런 상황이면 하나님께 나아가야죠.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뜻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앞에 내 힘으로 안 되고 내 능력으로 안 되고 내 열정으로 안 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은혜와 능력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는 이용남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사모님과 함께 건강을 주셔서 어디에서든지 주의 말씀을 전할 때 선교에 헌신되는 그런 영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필요를 때에 따라 채워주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건강에 세워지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된 마지막 그 네 사람들의 삶을 짧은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이라면 뭔가 좀 앞섰던 악한 왕들과는 좀 다른 길을 걸었으면 하는 기대가 있었지만, 열국의 방해와 침략과 또 열국의 눈치를 보느라 왕이었지만 온전한 왕으로 살지도 못하고 결국 유다의 종말을 목격하게 되는 그런 불행한 인생들이 된 것을 저희가 봅니다. 이것은 다른 이유 때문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결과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뜻과 의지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자리에서 잠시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순종하며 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뜻, 우리가 계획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가 계획했던 것이 중단되고 무너지는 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뜻을 주장하지 말게 하시고 그것까지 내려놓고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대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그런 은혜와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